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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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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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아이고, 어휴. 만세 만세. 어이구, 잘했어. 어이구, 잼잼잼잼잼잼잼잼잼잼잼. 오, 잘했네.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 윤슬이 어딨냐? 윤슬이 찾자. 까꿍. 윤슬이 찾자. 윤슬이 어딨냐? 윤슬이 거기 있네. 윤슬아, 윙크. 아이쿠. 그다음 메롱. 아이고, 잘하네. 메롱 했어. 할머니 먹, 어, 메롱이 저기 있어? 할머니 먹어 윙크. 어이구, 잘했어. 메롱이 저기 있어. 갖다 줄게.